그런 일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게 첫 시작을 할 때 이게 어렵게 또 진행된 것만큼 신뢰가 무너지면은 향후 경기 북부에 많은 사업을 진행할 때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연천군도 아, 지금 이제 쉽게 아마 진행하지 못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지금 아, 양주시장님이 말씀하셨지만 서울하고 협약을 해서 아, 철원군과 진행을 하려고 했던 사업이 아마 좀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뭐 아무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지만 현재는 아, 아마 그런 제의도 오지도 않을 것 같고요. 우리 동천시는 이 협약에 대해서 아, 충실하게 잘 소통하면서 어, 잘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포천시는 제가 직접 어, 실무 담당 과장으로 광역 화장장을 추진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. 저기 뒤에 방송 일, 이 장님 아까 앉아 계시던데, 네네. 아, 정말 이게 사실 쉬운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아, 전적으로 힘을 모아서 양주시의 아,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안 되면 될 데 없다고 저는 판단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힘 합쳐서 어, 어떤 난관이든지 해주면서 해나가야지 또 어, 그렇게 옆에 아, 좋은 조건의 어떤 뭔 제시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저는 그런 거는 현실적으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전적으로 양주시 추진하는 부분에 힘보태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포천시 입장은 그런 부분입니다.
네. 이, 이 정도로 뭐 말씀하시는 분 할까요? 네. 예, 예, 예.
제가 저기 우리 언론인들한테 한 가지만 부탁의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. 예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장사시설이 그 착공이 돼서 이, 그, 그 개원이 되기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도 걸릴 거고 절차가 상당히 많이 까다롭습니다. 특히 이제 오늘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당장 그 우리 육지 시군이 사실 의회에 이제 동의를 받아야 되거든요. 근데 사실 이제 의회도 요즘 지방 재정이 많이 어렵다 보니까 많이 적었는데 또 우리 언론인들께서 이게 꼭 필요하고 꼭 될 수 있도록 저기 우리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요. 우리 의원님들한테도 좀 많이 좀 말씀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그럼 마지막으로 그 언론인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기념.